법정 스님이 전한 진짜 인연의 조건. 화면 두 번 톡톡하시면 진짜 인연만 곁에 남는 기적이 시작됩니다. 당신은 혹시 이런 사람을 곁에 두고 있진 않나요? 내가 먼저 연락해야만 이어지는 사람, 내가 먼저 만나자고 해야만 얼굴을 볼 수 있는 관계. 우리는 흔히 모든 만남을 인연이라 말하지만 진짜 인연은 그렇게 힘들게 이어지지 않습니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곁에 머물 수 있는 사람만 곁에 두어라. 진정한 인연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이유 없이 곁에 머물러 줍니다. 힘든 순간에도 조용히 옆을 지켜주고 시간이 흘러도 마음은 변하지 않죠. 말 없이도 서로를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면 내가 계속 맞춰줘야만 유지되는 관계. 매번 상처만 주는 사람들과의 인연은 사실 인연이 아니라 끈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기보다 곁에 남아있는 사람을 소중히 하라. 이것이 법정 스님이 전한 지혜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자연스럽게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의 진짜 인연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당신 역시 누군가에게는 그런 따뜻한 인연일 겁니다.